로엘이 피아노 치고 싶어? 피아노 열어줘? 알았다. <laughs> 못 켰네? 로엘이 춤 춰보세요. <laughs> 좋아? 어이구 좋아. 어이구 좋아. 아이 좋아. <laughs> 오, 손가락은 넣으면 안 되죠. 좋네, 립스틱. <laughs> 어메, 그게 뭔데? 아, 손톱에 립스틱 다 묻었네. 간식 먹어요. 로엘, 그만하는 거예요. 안 돼? 와, 물 내려갔네.
로엘이 골대 골키퍼 골키퍼.
로엘이는 좀 막대기가 제일 좋네.
로엘아.
그냥 이걸 끄시고 다니는 게 좋네, 우리 로엘이는. 로엘이는 오늘 생선하고 콩나물하고 점심을 엄청 잘 먹었다고 선생님 써줬네. <laughs> 그게 뭔 소리야? 응? <laughs> 이것도 보고 싶어요?
네.
이거 펼쳐줘요? 네. 아기가 말을 더듬어도 천천히 들어주세요 라고 써있어. 로엘, 예쁘니? 아이고, 뭐예요? <laughs> 노엘. 아, <laughs> 뭐야 그게? 먹었어? 맛 없을 텐데. 맛 없지? 그 나뭇잎을 왜 먹어? 돌이야? 응? 도와줘? <laughs> 로엘아, 마음에 들어? 아, 아. 로엘아, 그거 이거 볼까? <gasps> 털도 펼쳤어요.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 <laughs> 아쉬워? 아니지! 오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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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넣어주세요. 덩크. 오, 아, 너무 잘했어요. 짜잔! 로엘아, 왜? 거기 앉고 싶어?
맞아.
백가자가 뭐야? 오, 거울이 있어? 응, 좋아. 화장실에 이제 로엘아. 로엘. 애기. 미숫가루. 먹어볼 거야? 한번 먹어보세요. 어때? 어때? 괜찮아? 취향이 맞아? 어때? <laughs> 어디가? 아이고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